지덥 지난 이야기. 프리포트에 임시거처를 세운 뒤 무법지대로 돌아간 지덥. 이제 스쿠너를 만들기 위한 핵심 재료인 금화를 구하러 이동한다. 그리하여 열심히 보물지도를 파밍한 뒤 금화를 가지고 소나타로 복귀하는데 자기들끼리 싸우는 사람 발견! 오, 싸운다. 날아오르라. 야, 약자를 괴롭히면 쓰나. 화살 들자. 뭐야 저? 해골 망령인가? 아, 해골이구나 저거. 아, 사람인 줄 알았네.
이 새낀 뭐지?
약간 물좀 하고. 레벨 16짜리 귀요미네?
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
재련소. 주석 2개? 가져갈까? 아, 고민돼. 어떡할? 나 착하게 살 건데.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해? 이게 얘 배네. 얘는 좀 선원이 많다. 레벨이 낮은데 뭐야 벌써? 사람이 한 명 더 있구나. 그래, 나 착하게 살기로 했어. 안 건드려. 솔직히만 몰래 빼가는 건 모르겠지? 솔직히만 좀 빼갈까? 요것만. 아씨, 어떡하지? 아니야. 난 모험가야. 나 오히려 도와주자, 얘를. 도와줄게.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왜 안 해줘? 도와줄게, 내가. 오케이. 나 오히려 도와줬어. Hello?
어, 안녕?
Where are you from?
하루키우.
하루키?
칼 좀 줍쇼.
칼을 달라고? 내가 칼은 없고 도면 한손검. 난 착하게 살 거니까. 그리고 너클도 나 2개 있으니까 요건 하나 줄게. Good luck, friend.
생유.
오케이, bye bye. 난 모험가야. 난 해적이 아니야. 난 착하게 살 거야. 아크의 나와는 달라. 아크 때의 나와는 달라. 난 이제 착하게 살 거야. 착하게 사니까 근데 기분도 뭔가 따뜻해지는 것 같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지덥과는 달라. 이제 나는 보여줄 게 완전히 달라진 거야. 난 이제 착해. 아, 배까지 거의 다 왔는데? 아, 뭐야, 죽었어.
프리포트 부활.
3 G 하우스. 날 죽여줘. 그래서 언제 죽일래? 더 센 놈 없나? 어서 날 죽여줘.
소나타 부활.
선박 자원상자에 금화 채워놓자. 오늘 번 게 얼마 벌었냐? 그래서 305. 아니 이래서 5,000개를 언제 모아? 고작 이거야? 더해! 더해봐! 수영술도 어쨌든 배워야 되는 것 같아. 그냥 필수로. 권총 석사? 공중사격. 요거는 찍어야 될 것 같아. 총을 쓸 거면 이제. 아, 나 총을 좀 만들어 볼까 이제? 소형화기. 피스톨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거를 쌍권총처럼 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두 개 만들도록 할게요. 어? 뭐야? 그냥 장착할 수 있네? 무기는 그냥 인벤 열어서 넣고. 그럼 이제 총알을 만들어야 되는데 부싯돌이랑 석탄. 석탄 내가 배에 모닥불에 좀 있어. 자, 화약 제작. 자, 그럼 이제 무기류 탄약 쇠구슬탄. 아, 하나 만들어질 때 두 개씩 만들어지네. 머리 딱 떼. 그거 온다! 그거 온다! 아! 재장전하는 게 왜 이래 이거. 너무 빡세. 총을 쏴야 되나 싶은데 이거. 와, 토네이도 치는 거 봐. 올가미는 또 어디서 만드는 거야 이거? 아, 여기서 만드는구나. 갈고리. 당신이 올라가기 힘든 곳까지 쉽게 도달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아, 표류물을 끌고 다닐 수도 있어. 이건 만들자. 올가미를 어디서 만들지? 올가미? 왠지 요 제역소에서 만들 것 같아. 제역소 설치. 올가미 다 만들어. 싹 다 만들어. 대부분의 날씨에 적합한 가죽으로 만든 옷들을 만들어서 바꿔 입도록 하겠습니다. 아, 글라이더를 여기서 만드는구나. 가자. 와, 뭐야 이거? 아크 글라이더 느낌이랑은 완전히 달라요. 아, 근데 이거 글라이더를 끼면 이속이 굉장히 느려집니다. 저희 소라타로 한번 날아가 보도록 할게요. 가자. 아, 지린다. 와. 좋긴 한데 좀 불편한 게 있네. 계속 벗어줘야 되네 이거는. 자, 가렌아, 형이 너를 위해서 옷을 좀 준비했다. 황금 갑옷을 입으란 말이야. 오, 우리 가렌이. 야, 진짜 가렌 같다 이거.
어깨는 꾸준히 단련해야 하는 법.
이러니까. 자, 스쿠너를 만들기 위해선 5,000금화가 필요한데 10분의 1인 528금화밖에 못 모았습니다. 일단은 요 평범한 보물들 C5 먼저 한번 찾아보도록 할 건데 위아래로 뾰족한 게 있어, 섬에. 저 남쪽에 있는 섬인가? 아, 저기네. 자, 그러면 일단 생각도 잡아. 자, 가레나 출항이다. 가자. 와, 근데 나 인제 섬 요거밖에 안 했는데 요 많은 섬들을 언제 다 가보냐 진짜. 인제 난 여기서 머물고 있는데. 아, 난 요게 뭔가 했어. 지금 여기 보게 되면 뭐야.
어! 뭐야? 나한테 지금 쏘는 거야? 쟤 나한테 쏜 거야 설마 진짜? 쟤 뭐야? 아, 진짜 나한테 오는 거 아니지 설마. 유령선이나 잡아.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자, 어쨌든 지도를 봤을 때 저 Knight Templar 저런 게 뭘까 했는데 저 섬을 먹은 부족의 이름인 것 같습니다. 그걸 어떻게 확신했냐면 제 바로 왼쪽 섬을 보면 빅핏 부족이 먹고 있죠. 빅핏 부족이 누구냐면 프리포트에 바로 옆에 살고 있는 그 부족이 빅핏 부족입니다. 아, 여기서 보면 맵이 더 자세히 잘 보이네. 제가 아까 추정하는 데가 보물지도 요쪽입니다. 아, 이제 조선소가 보이기 시작하고 섬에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저건 배를 이제 만드는 거네. 멋진 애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악어구나. 이게 대체 뭘까? 어, 뭐야 쟤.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어, 잠깐만. 악어야. 뭐야. 와, 뭐야. 와씨. 아, 이 섬 뭔가 심상치가 않다.
너로 정했다. 나와라.
유적지구나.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나, 여기서. 여기 누가 살고 있었네. 아, 왠지 왜 이렇게 위험해 보여 여기. 보물지도 위치 거의 다 왔어. 여기야. 이 근처인데? 와, 이거 완전 정글이네. 어, 뭐야 이거 물속에 있는 거? 석영? 석영이 뭐야? 아, 크리스탈. 와, 진짜 무겁네. 근데 요건 뭐야? 캐는 건가? 바다포도. 그럼 요 위에서 나온다는 거야? 아, 여기서 더 이상 못 올라가게 이렇게 막아놨구나. 와, 아틀라스는 집을 이렇게 짓고 살아? 와, 무슨 꼭 메이플 스토리 같아. 불소다 메이플 같잖아 이거. 아, 저거구나. 보물상자 저 위에 있네. 근데 이거 등반용 곡괭이가 내구도가 얼마 안 된다 그래서 보급의 소리가 들린다. 가까워지고 있어. 저 위에인데 뭐야 이거 보석 아니야 설마? 보석같이 생겼는데? 은? 아, 금속이네. 아씨, 등반용 곡괭이 쓰자. 가자! 쓸 때가 왔다. 등갱이를 쓸 때가 왔어. 저 위에서 젠이 되는 거야 그러면? 나왔다. 저주받은 용사. 일단은 궁수부터 잡아야 돼.
야, 이 개새끼야. 어우 씨발. 어우 씨발. 왜 이렇게 세? 어? 잠깐만, 쉬운 난이도인데 쟤네 왜 이렇게 빡세냐? 아, 내가 황금 갑옷이 아니라서 이렇게 빨리 녹았나? 시체 앞까지 왔어. 어? 내 시체 어딨어? 땅속으로 들어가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 아, 여기 있다. 아, 놀래라. 아, 시체 회수 성공. 나이스. 와, 내 아이템 다 잃어버린 줄 알았네. 이건 뭐야? 왜 돌이 반짝여? 진짜 기대해봐도 되나? 여기서 보석 나올 수도 있나? 그러니까 제발. 58? 58이 뭐야? 보석인가 설마? 제발. 금속 아니고 제발. 보석. 와, 보석이다! 이 빛나는 돌을 캤더니 드디어 제가 찾던 보석이 나왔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보물지도 파밍은 포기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너무 빡세서 대신 저는 여기서 보석을 얻는 이득을 취했습니다. 소나타로 가자. 복귀하자. 아, 저 있구나. 글라이더가 이게 좋구만. 지금 장롱을 보면 보물지도가 많이 있긴 한데 지형 자체가 대부분 먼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 보물지도들을 먹었던 요 바로 위에 북쪽에 있는 섬에 가서 이 C5 근처에서 먹을 수 있는 보물지도를 더 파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섬을 떠나자. 제가 너무 무거워. 아, 이래서 스쿠너를 만들어야 돼. 꼼짝마. 머리 딱 대. 자, 어제 보물지도를 잔뜩 먹었던 그 C자섬에 거의 다 왔습니다. 과연 오늘도 보물지도를 많이 먹을 수 있을지. 그래, 이쪽 라인에 많았던 것 같아. 내가 어제 이쪽으로 왔던 것 같아. 물병이 뜨는 게 랜덤인가? 아니면 누가 먹은 건가? 아, 앞으로 물병 보이면 다 먹어야겠네 그냥. 대충 이쯤에 정박해두고 걸어서 물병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어? 잠깐만, 소금이다. 아, 내가 여기서 발견했었구나, 소금을. 천일염. 그렇지. 소금까지 구했고. 뭐야 저게? 뭐야? 불빛 아니야 저거? 가동되고 있나 뭐가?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건데. 어, 뭐야, 문 열렸어. 어? 어, 잠깐만, 사람이다. 그리고 저기 선원들한테. 어, 깜짝이야.